사제로 살아간 지 얼마 되진 않았어요. 젊은 사제니까요. 예. 그러나 사제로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들도 또 하나의 인연이 돼서 저를 처음 보시지만 만나셨고요. 그리고 특히 제가 살고 있는 것은 신학생들이에요. 특히 막 입학한 20살 그런 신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럼 제가 만나는 신자분들이나 신학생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뭔지 혹시 아세요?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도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신학생들한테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나도 좀 알고 싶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기도를 잘하고 싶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지 목적을 알아야 되는 거죠. 기도하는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묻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복잡하게 생각하면 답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기도하는 목적은. 그러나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기도하는 목적은 하느님을 인격적으로 잘 만나기 위해서죠. 하느님을 잘 만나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을 우리 모두 경험을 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느님을 인격적으로 잘 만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잘 아시죠? 그죠? 그래서 기도가 당연히 어려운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건데 우리 삶 안에서 하느님을 얼마나 인격적으로 만나는 게 어려운지 잘 체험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기도가 어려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인간이 하느님을 만나는 방법을 기도라고 했을 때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인간이 하느님을 만나고자 살아가는 것, 이게 뭐냐면 영성생활이라고 하는 거죠. 네. 그 중에 구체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또 기도입니다. 이게 잘 넘어가는지 이렇게 돌아봐야 되니까 제가. <laughs> 기도입니다. 기도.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느냐? 네, 기도하느냐? 이게 늘 우리에게 화두로 다가오죠. 그 기도하는 법을 우리는 누가 보여준다고 생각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뭐라고 부르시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구체적인 호칭으로, 그러니까 이름이 짧지만 자기의 존재를 대표할 수 있는 어떤 가장 대표적인 거잖아요. 최성규 신부 그러면 사람들이 아, 그 사람 이렇게 생각하죠. 여러분들도 이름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그리스도인하고 부르는 것은 여러분의 정체성을 함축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정체성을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이 가만히 보면 뭐와 연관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라는 구체적인 인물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뜻이에요. 즉 그리스도인은 뭡니까? 예수님처럼 살아오자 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느님을 만나는 법도 예수님이 만난 그 방법을 같이 흉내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죠. 부처님 만나듯이 하면서 예수님 따라갈 수 있어요? 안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느님께 기도하는 법을 성서에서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제자들도 여러분과처럼 끊임없이 예수님께 스승님, 기도하는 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 끊임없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내가 보여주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해라. 여러분도 좀 그렇게 하는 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는 이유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제자들에게 하느님을 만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셨고요. 사도들은 그 방법대로 사람들에게 이제 선포를 합니다. 아, 예수님께 배운 그 방법을 사람들에게 전파를 하는데 그걸 뭐라고 해요? 그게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이죠. 그게 복음입니다. 그 복음은 사도들에 의해서 누구에게 주어졌습니까? 교회에게 주어졌죠. 주교님들이 누구의 후계자들이죠? 아, 다 아시는데 겸손하게 모른 척 하시는 거죠? 교황 프란치스코가 누가 후계자입니까? 사도 베드로의 후계자이고요. 나머지 주교님들은 사도들의 후계자입니다. 그죠? 사도전승이라는 거죠. 그 사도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우리 또한 교회 안에서 구체적으로 하느님을 만나는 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가 하느님을 구체적으로 만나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가르치는 하느님을 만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를 가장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 미사, 성경 하나 나왔네요. 제가 원하는 답은 성전이라는 거예요. 성전, 교회의 거룩한 전통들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성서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신앙을 떠받치는 두 개의 가장 큰 기둥입니다. 이렇게 지붕이 있으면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성전, 하나는 성서입니다. 자, 그러면 기둥 중에 하나가 허물어져요. 금이 갑니다. 예를 들면요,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톨릭 신자들 성서 잘 안 보시잖아요. 그러면 성서 쪽이 막 흔들려요. 그러면 신앙이라는 지붕이 어떻게 돼요? 휘청하죠. 그럼 어디를 보강해야 됩니까? 성서를 보강해야 되겠죠. 또 개신교 신자는 방문하면 또 성전에 약간 약함이 있죠. 그죠? 이 두 기둥의 조화를 이루어야 신앙이라는 지붕이 견고하게 버틸 수 있는 겁니다. 즉 우리가 믿는 것은요, 추상적인 그 무엇이 아니에요. 아, 하느님, 이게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전해오는 성전과 성서라는 성서에서 만나는 구체적인 하느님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의 신앙은 바로 성전과 성서를 통해 당신을 구체적으로 드러내시는 하느님을 믿는 거라는 거죠. 하느님을 믿는데 그냥 하느님을 믿는 게 아니라 어떤 하느님을 믿는다고요? 성전과 성서를 통해서 드러내신 하느님이라는 거죠. 그리스도교를 무슨 종교라고 하냐면 계시종교라고 합니다. 계시가 무슨 말이죠? 이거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네? 열어서 보인다. 예, 누가 누구를요? 하느님이 인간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요. 매년 신학교 교리시험 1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답을 알고 계실 겁니다. 1월 2일 날 또 올해 신입생 8명이 신학교 시험 보는데 제가 좀 교리 공부시키라고 왔거든요. 걔들 포기하고 온 겁니다. 자습시켜놓고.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1월 2일 날 8명 살레시오 신학생 입학생들이 교리시험 보는데 1번 문제예요, 이게. 그리스도교는 계시종교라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인간들에게 당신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드러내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성서를 볼게요. 성서 이야기 뭡니까? 창세기부터 묵시록까지. 그 인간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뭔가를 요구했습니다. 그죠? 보여달라. 네가 당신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그래 알았다 하면서 처음에는 판관, 예언자, 왕 막 다 보내요. 근데 인간들이 좀 욕심이 있잖아요. 그죠? 이만큼 사랑해주면 조금 더 사랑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는 계속 그렇게 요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니 다 보내줬는데 계속 요구하니까 그래? 그럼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내가 갈게. 그래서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없었어요. 그죠? 뭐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을 만나려면 무한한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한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무한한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이 될 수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해와요, 신학생들이. 근데 무한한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이 될 수 없으면 그게 무한한 하나님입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면? 아니죠. 무한하니까, 절대적이니까 유한한 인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인간이 되지 못한다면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여튼간 하나님이 돼서 세상에 왔는데 인간들이 생각했을 때 당신들이 생각했던 모습이 아니거든요. 그럼 못 알아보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음엔 누가 오셔야 이제? 아무도 안 오셔요. 성령 오셨습니다. 성령이 오셨죠. 교회의 시대가 그래서 성령의 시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인간들에게 당신을 드러내셨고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게 우리의 신앙 여정이 되는 겁니다. 이 성전과 성서가 바로 그건데요. 이 성전과 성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고 계시는데 가장 대표적인 성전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교회의 전통, 개신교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 우리만 갖고 있는 것, 성체, 바로 칠성사입니다. 네. 칠성사. 이걸 개신교에서는 별로 인정을 안 하죠. 우리 충만하잖아요. 성체성사를 통해서, 고해성사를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문제는 가톨릭 신자들은 그거에만 포커스를 맞춥니다, 이제. 예, 하느님 어디에서도 당신을 드러내셔요? 말씀, 성서에서. 예, 근데 그거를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보신 게 여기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니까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연말인데. 즉, 말씀을 통한 인격적인 만남을 요한복음서가 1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복음의 첫 장에서 뭐라 그래요? 말씀을? 로고스, 말씀. 그래서 로고스라는 표현을 쓰면서 말씀을 인격화시켜요. 즉, 성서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하느님 또한 인격적인 하느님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앙은 말씀과 성체, 그러니까 아까 말한 칠성사의 대표적인 성사가 뭐죠? 성체성사죠. 그죠? 우리 성체성사가 얼마나 신비로운 성사인지 아시죠? 모든 성사의 정점입니다. 여러분들 성지순례 많이 가시죠? 루르드, 파티마, 로마 바티칸, 이스라엘 이런 데 많이 가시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매일 미산에서 여러분들한테 다가오고 하나님께서 다가오고 계시는데 그거는 매일 하는 거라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루르드의 성모님 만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갔다 와서 미사 시간에 막 묵주기도만 하고 있어요. 그럼 잘 된 거예요? 아, 절대 잘못된 거죠. 어떤 우리 살레시오 신부님은 산타크로스를 악마라고 해요. 산타크로스가 누굽니까? 세인트 니콜라우스죠. 성 니콜라우스 주교죠. 그분이 크리스마스 때 주교로 있을 때 가난한 사람 도와준 게 이제 일이 됐어요. 근데 왜 악마라고 그러냐면 사람들이 예수님 탄생일에 누구 생각해요 먼저? 산타클로스. 그러니까 생일 주인이 바뀐 거예요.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거죠. 그러면 사탄이에요. 여러분도 성모님을 사탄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성모님이 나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로막는 사람이면 누구나 사탄이 될 수 있죠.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난 첫 번째 예고 때 나는 수난의 길을 가야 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안 됩니다! 길을 막죠. 예수님이 과감하게 말하죠. 사탄아, 물러가라. 내 길을 가로막으면. 그죠? 근데 원어에는 그렇게 안 나와 있어요.